이렇게 녹음을 해보는 거는 녹음을 해서 뭔가 저의 인생의 여정이나 기록을 남기고 이야기를 하는 건 처음인데, 그래도 언젠가는 제 인생에서 한 번은 제 인생 이야기를 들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용기를 내서 녹음을 해봅니다. 근데 지금 이 곡은 이제 지브리 곡인데요. 이 지브리가 이제 되게 감성 있는, 감성 있고 교훈이 있는 좀 따뜻한 그런 애니메이션을 많이 만드는 그런 곳이잖아요. 그래서 지브리 노래고, 이게 총 다섯 개 씨디로 구성되어 있는데, 어, 굉장히 힐링에 좋습니다. 예, 새소리도 들리고 또 음도 너무 맑고 청한 그런 음이고, 그래서 굉장히 힐링하는 데는 정말 좋습니다. 음. 어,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, 아, 저 제 이렇게 인생 이야기를 앞으로 말씀드리게 되면은 뭐 영어, 중국어, 태국어, 아랍어 모든 국가어로 번역을 해서 좀 퍼뜨려 주세요. 왜냐면은 이런 일을 누군가는 다시는 겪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뭐 이백 개 국가 모든 언어로 번역을 해서 좀 퍼뜨려 주세요. 네. 그래서 저도 이게 녹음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, 일단 저는 아동학대, 그리고 학교 폭력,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, 그리고 묻지마 폭력, 묻지마 폭언, 어, 그리고 뭐 여러 정말 뭐 <laughs> 그 굵직굵직한 것만 말씀드리면은 막 그런 이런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앞으로 아시게 되겠지만은, 예, 이런 일들이 많았고, 음, 그냥 이제 스쳐가는 그런 여자들의 숫자가 수백 명에서 제가 나이를 좀 더 먹게 된다면 천 명은 될 것 같아요. 이게 팔자에 운명의 여자가 너무 많고, 이제 그 수백 명의 여자들 중에서 좋아, 좋은, 정말 좋은 사람이라는 거는 한 칠 퍼센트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맨 처음에 시작된 거는 이제 유년기 시절에 이제 한 여섯 살에서 여덟 살 사이로 이제 어머니의 폭력이었던 것 같은데, 이제 뭐 여섯 살 되는 애, 애가 뭘 알겠어요. 사실 뭐 엄마한테 뭐 떼쓰거나 정도? 그리고 천성이 굉장히 순하고 묻어난 스타일이어가지고 <clears throat> 뭐 이렇게 악다구니를 쓰거나 뭘 사달라고 조르는 스타일도 아니었고, 그냥 이제 화풀이? 화풀이용으로 그냥 이제 뺨을 때리는 거죠.
그렇게 이제 아동학대가 시작이 되었고, 그리고 학교 폭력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시작이 됐는, 초등학교 육 학년에서 이제 중학교 올라갈 때부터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. 이제 그 일본의 학교 폭력의 저자로 유명한 그러니까 당신이 살아, 그분도 중학교 일 학년부터 폭력이 시작됐다고 하더라고요. 중학교 일 학년 뭐 전학 이사 때부터 이제 폭력이 시작했다고 하는데, 이제 그분이랑 시기가 비슷하죠. 예, 보통 중학교 일 학년부터 많이 겪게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그때 이제 제가 친구가 세 명이 있었는데, 그 이제 세 명의 친구를 빼앗아 가버리면 저는 이제 왕따가 돼버리는 거잖아요. 이제 친구 세 명을 이제 이제 빼앗으려고 뭐 모함을 하는 거죠. 얘가 뭐 이렇게 잘못을 했다. 그러니까 친구 세 명을 빼앗아 가려고 하고, 두 명이 이제 그 적군으로 가버리고 한 명이 제 옆에 남아준 일이었죠. 근데 그 한 명한테 진짜 너무 고맙더라고요. 그 한 명마저 가버렸으면 그때 제 기억이 어떻게 됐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고, 근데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는 이제 말부터는 이제 어 처음으로 저랑 나이가 다른 사람들의 폭력이 또 시작이 된 거죠. 이제 이 년째 선배라고 해야 되나? 제가 중학교 일 학년이었는데 중학교 삼 학년 그 사람들의 이제 다른 학교든 같은 학교든 이제 뭐 시비라든지 폭력, 직접적인 폭력, 물리적인 폭력이 이제 시작이 됐던 거죠. 중학교 일 학년 말부터 그렇게 시작이 됐고요. 중학교 이 학년에는 이제 정말 좀 직접적인 왕따 따돌림의 폭력이, 폭력의 대상자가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뭐 실과, 실과 시작, 실과 시간에 이제 가정 시간에 이제 바느질로 반바지 만들기 수업을 했는데, 그 반바지에다가 이제 음식물을 가득 묻혀놓는다든지, 어, 그리고 물을 그 물감 팔레트 그 검정물 있잖아요. 검정물을 이제 교복하고 책에다 뿌린다든지, 뿌려서 이제 교복이랑 이제 교과서를 아예 못 쓰게 만든다든지, 그리고 뭐 별명을 막 좀 안 좋은 걸로 요상한 걸로 지어서 계속 부른다든지, 어, 계속적인, 그러니까 누가 들어도 알 만큼의 폭력이 계속 시작이 됐고요. 그리고 중학교 삼 학년 같은 경우는 친한 친구의 또 폭력까지도 가세가 됐어요. 그러니까 이때까지 중학교 일 학년, 이 학년은 그 친한 친구는 좋은 사람이었고 제 편이었고, 친한 친구들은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, 이제는 중학교 삼 학년부터는 이제 새로 사귄 친구마저도 이제 적이 된 거죠. 이제 그러니까 다른 팀의 친구들도 괴롭히고 또 같은 구역의 친구들도 괴롭, 이중적인 괴롭힘, 괴롭힘이 이제 시작이 된 거고, 어떻게 보면은 중학교 삼 학년 중에서 제일 심한 폭력이었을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내부의 폭력이 또 시작이 된 거니까. 그럴 수 있고, 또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또 전학을 갔거든요.
도시에서 시골로 이제 부모님 사업이 좀 이제 유행을 타는 거다 보니까 그 유행에 밀려가지고 이제 시골로 이제 농사를 짓게 됐는데, 이제 시골로 전학을 하게 되면서 또 이제 좀 텃세, 텃세라든지 이제 그런 게 시작이 됐는데, 근데 제가 운 좋게 <clears throat> 딱 이제 전학을 가자마자 텃세를 당하고 따돌림을 당할 뻔했는데 운 좋게 한 일 년 가까이는 넘어갔어요. 근데 넘어간 계기는 어, 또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설명을 드릴게요. 일 년 어떻게 넘어가게 되고 한 주, 고등학교 이 학년, 삼 학년 이렇게 폭력을 좀 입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막 중학교 때는 막 물리적으로 막 폭행도 하고 막 물감도 뒤집어 씌우고 물도 뭐 뒤집어 씌우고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, 이제 고등학교 때는 그렇게 하진 않고 물리적인 폭력은 진행이 되지 않고 대신에 이제 정신적인 괴롭힘 그런 게 많이 자행이 됐다고 볼 수 있죠. 근데 이제 이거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유, 십, 유년기부터 십 대 시절에 당한 거는 이십 대에 당한 거에 비해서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. 이십 대랑 삼십 대가 진짜 배기 이제 고난이 시작됐던 거죠. 이거는 저, 정말 뭐 가시밭길도 아니었던 거죠. 그냥 일 차 그냥 몸풀기 수준인 괴롭힘이었던 거죠. 그래서, 어, 또 이십 대 때는 이제 제가 단체 생활을 했거든요. 단체 숙소 생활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방이랑 부엌하고 욕실하고 이런 거를 다 처음 보는 사람하고 같이 썼는데 사람을 너무 믿었던 것 같아요. 그 같이 쓰고 이렇게 언니 언니 따르고 같이 밥 먹고 뭐 친하게 지냈던 사람이 제 숙소에 이제 몰래 들어와가지고 제 방에 몰래 들어와서 이제 욕쪽지를 남겨둔다든지 뭐 친해지자고 좋은 마음에 휴대폰 번호를 알려줬는데 이제 거기다가 이제 익명으로 욕 문자를 보낸다든지 이제 배신을 당한 거죠. 같이 사는 숙소에 사는 사람한테. 그래서 괴롭힘도 정말 심했고, 근데 이제 정말 어린 따님이 있다면, 십 대, 이십 대 따님이 있다면 모르는 사람과 같이 집을 쓰는 단체 숙소 생활을 절대 하지 말라고, 그냥 원룸, 오피스텔, 아파트 이런 데서 시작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정말 그게 정말 제 인생에서 제일 심한 괴롭힘이 무엇, 무엇냐 물어보면 단체 숙소 생활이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정말 심했던 이제 이십 대 때의 그런 또 더 업그레이드된 폭력이 또 시작이 됐고요. 그리고 또, 음, 이제는 그 다음 챕터는 이제 또 직장 내 괴롭힘인데, 어, 근데 이제, 이제 첫 직장을 제가 스물여섯 살에 겨울에 입사를 했는데 이제 육 개월 동안 내내 평균 두 시간 야근을 했습니다. 평균 두 시간 야근이니까 늦게 마칠 때는 세 시간, 네 시간 야근도 했다는 뜻이죠. 평균이 이제 두 시간 야근이었는데 이제 그걸 이제 고깝게 여긴 사람이 이제 업무 뭐 보고를 자기한테 했는데 안 했다 뭐 이렇게 뒤집어 씌운 거죠. 그래서 이제 그만두게 만들었는데 이제 밤 열 시, 열한 시에 이제 단둘이 야근을 했어요, 사무실에. 이제 그게 마지막 근무 날이었는데 이제 밝히더라고요. 자기가 뒤집어 씌운 거를 이제 이실직고 하고 솔직하게 얘기를 하고 이제 다른 사람한테도 그랬다. 너가 N번째다. 다른 사람한테도 내가 뭐 뒤집어 씌우고 뭐 이렇게 뭐 폭언을 하고 이렇게 해서 그만두게 만들고 너가 이제 N번째 피해자다. 그 이제 사실적으로 이실적, 이실직고를 하더라고요. 너가 나한테 보고를 했는데 내가 보고를 안 했다고 뒤집어 씌운 게 맞다고 이렇게 이실직고를 하더라고. 근데 그분이 이제 몸이 백 킬로그램 거구였거든요. 키는 백육십팔이고 백 킬로그램 거구였는데 사무실에 단둘이 앉아서 그 얘기를 들으니까 정말 억장이 무너지고 소름이 끼치고 그냥 그 사무실 밤 열 시, 열한 시에 주저앉아가지고 펑펑 울었던 것 같아요. 직장 내 이제 첫 직장 내 괴롭힘이었죠. 스물여섯 살 때. 그리고 뭐 아무 퇴직금, 실업급여도 못 받고 그만두게 됐죠. 육 개월 만에. 네, 사실은 월급도 제대로 못 받았어요. 이제 출장비라고 이제 뭐 교통비라든지 뭐 야근비 이런 게 발생이 되는데 전혀 받지 못했거든요. 그 받지 못한 금액이 한 삼백만 원 정도 됩니다. 그게 제 첫 직장 괴롭힘 그런 좀 흉측한 기억이고요. 그리고 또 정말 이 스물여섯 살 때까지의 그걸 또 뛰어넘는 일들이 앞으로 또 발생을 많이 하게 됩니다. <laughs> 이제 to be continue고요. 이제 계속 이렇게 제 이야기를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좀 저의 좀 진솔함, 진실성 그리고 그런 걸 좀 봐주시는 분들에게 또 제 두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. 뭐, 뭐 사기도 많이 당했고 그리고 십 대, 이십 대 여성들한테 절대 하지 말라고 할 수 있는 일들도 많이 말하고 싶어요. 왜냐면 그걸 피하게 해주고 싶거든요. 그리고 제 꿈도 함께 밝히고 싶어요. 제 꿈은 세계 최대의 정말 축구장만한 주차장을 가지고 있어서 모든 귀빈들이 올 수 있는 세계 최대 보육원 원장이 제 꿈이에요. 그래서 나쁜 새엄마, 엄마들 밑에 있는 어린 아이들, 아동들을 제가 데리고 나와서 정말 이쁘게 그리고 뛰어놀 수 있게끔 다 같이 뭉쳐서 그렇게 예쁜 시간들 보내고 싶거든요. 음, 그게 제 꿈이고, 이제 조혼이 높은 국가, 탑 스물 국가, 뭐 방글라데시나 필리핀이나 이런 나라에 가서서, 가서 운전, 수학, 컴퓨터, 케이팝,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들을 전수해줘서 그들이 한부모 가정들이 밥벌이를 하고 일어날 수 있게끔, 자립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제 꿈입니다. 어, 이제 그러려면은 저 혼자의 힘으로만 진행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동, 같이 할 수 있는 동료들이 있으면 정말 좋겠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그 동료들을 한 명씩 포착해 나가는 순간들을 맞이해 나가고 싶어요. 이제 제가 당했던 이제 이십 년간의 폭력들을 이제 반전시키고 운명을, 운명을 뒤집는 순간들이 이제는 온다고 저는 사실 내려놓고 포기를 한 순간들도 많지만 지금도 현재도 그렇지만 그래도 조금은 영 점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있다면, 그 동료들이 있다면 어, 정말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의 이제 첫 번째 이야기가 끝났는데 두 번째 이야기, 세 번째 이야기, 다섯 번째 이야기 정말 뭐 많거든요. 계속 이야기를 들어주는 분이 한 분이라도 계신다면 저는 그 한 분을 위해서 얘기를 하고 싶고, 또 저로 인해서 도움되는, 도움을 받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좋겠어요. 많은 사람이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된다면 한 명이라도 도움을 받고 그 역경을 하나라도 당하지 않고 그렇게 넘어갔으면 좋겠는 마음이 크거든요. 음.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어, 앞으로도 계속 좀 건강한 컨텐츠, 그리고 지혜로운 컨텐츠, 현명한 컨텐츠, 뭐 이런 것들을 저 혼자만이 아닌 함께 꾸며갔으면 합니다. 얘기 들어줘서 감사합니다.